짜잔! 차 안에서 먹을 간식 어제 세븐 가서 샀쥬. 젤리예요, 젤리. 한번 먹어볼게요. 라임 맛? 별로 안 신데? 비타민 C도 있대. 어때? 맛있지? 양은 진짜 적어요. 이거 십 밧이었나?
몰라.
십 밧이었던 것 같아. 웰컴. 짠! 이게 서머하우스 시그니처 커피래요. 라떼. 약간 당도 조절 가능하고, 이거는 린치 tea. Rose lychee tea. 음, 어, 라떼 맛있다. 여기는 제가 뭐가 유명한지 물어봤는데 이 케이크가 유명하대요. 커피 케이크예요. 오지게 달아. 여기까지 먹으면 괜찮은데 이 카라멜 얘네가 너무 달아. 꼭 생긴 거는 명동에 그 실타래 하는 그 느낌 있지? 이게 약간 태국의 솜사탕 같은 거?
원래 이렇게 팔았어.
로띠 사이마이라는 거래요. 이렇게 이게 여기 안에 있는 거지. 근데 이거 손으로 먹는 거 맞아?
몰라.
숙소로 가는 길이에요.
May I confirm you stay with us for one night and tomorrow you settle the room number five and this.
어, 카메, 카라멜이네. 여기가 여기 수영장이에요. 예쁘죠?
짠! 저희는 방이 여러 개 있는데 방 종류가 그 중에서 이제 테라스, river view도 있고 river view에 테라스까지 있는 더 비싼 방을 예약을 했답니다. 짜잔! 짜잔 짜잔! 어때요? 예쁘죠? 여기 앞에서 앉아서 사진 찍으면 돼. 저기 뒤에 유적지도 있고 이제 강도 있고 좋다. 그치? 너무 이쁜데? 이렇게 쫙. 와. 약간 숨은 공간. 여기서도 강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딱 앉으면 여기 딱 강이 보여. 그쵸? 어, 이쁘다. 어, 여기 뒤에 화장실. 여기 bathtub 있고 화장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 소파에 앉아있다가 점프 점프해서 가겠다. 그럴 일은 없겠지. 여기는 화장실. 세면대는 이렇게 따로 되어 있어요. 바디로션, 레몬글라스, 자쿠지 이렇게 강을 바라보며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는 또 바로 여기 있네. 여긴 이제 미니바. 우와, 꽉 차있네 뭔가. 스프라이트. 우와, 저거 뭐야. 망고스틴. 맛있겠다. 어, 병맥. 맛있겠다. 시원하겠다. 베란다 밖을 나왔어요. 오레오 미니. 지금 밥 먹기 전에 지금 네 시거든요. 좀 입이 심심해. 오, 이게 두 개씩 미니로 패키징되어 있네. 진짜 오레오 미니야. 진짜 축소판이네. 오레오도 글씨도 다 써있어, 심지어. 음, 맛있다. 하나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개 들어있네? 이거 내가 얼마였지? 십 밧이었나 이십 밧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이게 얼마 천 원도 안 돼요. 태국은 과자 다 싸서.
밥 먹기 전에 군것질하면 안 되는데 아직 밥 먹을 시간이 아니니까. 음, 배고파. 맛있다. 오레오 먹어도 배가 안 차네요. 당연한 거지만. 이거는 welcome으로 여기 왔을 때 있던 건데 뭐 말린 과일 같아. 꼭 그치?
말린 과일 맞을걸?
다 열어봐서 맛을 봐볼게요. 멜론 맛! 모르겠어. 맛을 모르겠지? 나 원래 맛잘알인데. 음, 얘는 파인애플. 여기 앉아서 먹을 거예요. 방이 쫙 보여. 뭐 먹지? 서양식도 있고 태국식도 있네. 이거는 파인애플. 이거가 뭐야? 뭐 먹어봐.
몰라. 싫어.
이상하게 생겼어요.
파인애플이나 먹자.
향은 괜찮아. 향 맡아.
뭔지 몰라.
음. 진 사람 이거 먹기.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좀만 줘. 좀만 줘. 왜 이렇게 많이 줘? 맛있는데?
뭔데?
약간 마늘?
마늘?
음. 약간 마늘 맛도 나는 것 같고. 약간 마늘 튀김 맛 나는데?
약간 견과류랑 마늘이랑 약간 합친 그런 느낌?
음.
나쁘진 않아. 꾸님 팝콘 커리. 그리고 이거는 치킨 spring roll. 얘는 morning glory. 밥이 나왔으니 먹어볼게요.
알아서 덜어가시오.
다 내 거야.
그러니까 자, 먹어.
다 내 거야.
짠. 오, 맛있겠다. 짠. Clear. 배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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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 했다. 얘 때문에 지금 방을 못 들어가고 있어요. 핑크 노을이야, 완전. 왔다, 핑크 솜사탕. Good morning. 짜잔. 날씨가 좋군요. 구름 한 점 없어. 배 지나간다. 뭐 먹어야 되나? 코코칼.
이거 샐러드 소스인가?
코코크란치.
샐러드 소스 맞아? 근데 이거?
어, 딱 생긴 게 샐러드 소스잖아.
이게 약간 젤리같이 생겼네.
<laughs> White bread, wheat bread, 크로아상. 아, 빵이 뜨끈뜨끈해요.
맛있는가 봐.
느끼느끼 하는구만. 어, 얘 걔 아니야? 풀맛?
응, 맞아.
맛있네.
맛있어?
응.
또 사람들
덤보 같아, 덤보. 이렇게 코끼리 먹이 주는 게 있고 쇼 보는 게 있고 타는 게 있어요. 타는 건 좀 비싸서
형도
오십 밧. 이거 오이는 오이 주는 거야? 오이를 주네.
아, เอาไปหนึ่งเลย
ค่ะ ไปได้เลยจ้ะ 왕. 오, 나 코끼리를 가까이 처음 봐. 오, 오. <laughs> 이리 와봐. 내 콩 콩에다가 넣어. 재밌어. 신기해. 오늘 갈 카페예요. 요호. 프랑뷰 코코넛 에스프레소. 여기도 안쪽에 있어요.
이렇게 저희의 일 박 이 일 아유타야 여행이 끝이 났어요. 여기는 당일치기로 와도 돼서 좋고 접근성이 너무 좋은 곳 같아요. 이런 유적지, 약간 방콕과 다른 분위기? 그거를 느끼고 싶으면 다시 또 올 의향이 있습니다. 그럼 방콕에서 봐요. 안녕.